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이번에 저는 이 이벤트 참여하게 된 크리에이터 중 한 명이었어요. 프로그램 이름은 페리파토스 화산섬과 용암 동굴입니다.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 점심을 먼저 먹었어요. 그리고 그 지역에 있는 자연 좀 구경했어요. 제주에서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진짜 귤을 기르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냥 마스코트 과일인 줄 알았는데. 아, 그리고 차를 렌트했어요. 제주도에서 운전하는 거 너무 좋다고 들었거든요.
운전하는 데이브 느낌 좀 있지?
제 고향 생각이 나더라고요.
나 어릴 때 맨날 이거 갖고 놀았거든. 막 안 좋아하는 애들한테 막 던지고 그랬어. 데이브 인성 논란?
우리 고향 조지아 주 정말 이렇게 생겼거든요.
아, 어릴 때 생각나. 얘 영상 위에서 말한 거 아니야. 진짜 어릴 때 생각나. 제주 만장굴 왔어요. 한국에서 동굴 들어가 본 적이 없어. 아, 솔직하게 말하면 동굴 들어가 본 적이 없, 없어 아예. 미국에서도 살면서 처음이에요.
그리고 나서 저 포함 다른 팀원들과 만장굴 보러 갔어요.
일단 동굴 들어가고 있는데 보시면 습도 구십구 점 구예요. 엄청 습하대요. 오. 사실 나 유튜브로 동굴 사건 영상 많이 보거든요. 사람 동굴 들어가서 사고 나는 거. 그래서 동굴 약간 무서운데 근데 실제로 봐보니까 왜 사람들 동굴 많이 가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거대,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동굴 안에 있는 게 현실 같지 않았어요. 뭔가 판타지 영화 같았어.
아, 진짜 시원해 안에. 보이긴 하지.
어, 잘 보여.
지금 백오십 미터까지 왔어요. 가자. 아, 운동이야 이거. 진짜 운동이야.
자연에서 저절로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게 신기해요.
이거 처음 발견한 사람 누구였을까? 용감한 사람이었겠지? 근데 위에서 물이 계속 떨어져요.
뭔가 배트맨 나오는 배트케이브 같았어.
걸을 때 좀 조심해야 돼. 가다가 평평하지 않아. 넘어지는 사람 많겠다.
대체 누가 여기서 맨발로 다님? 거의 끝에 다다랐어요. 그래서 쉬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죠. 습도가 되게 높아서 더웠어요.
아, 끝까지 왔어.
드디어 동굴 끝에 왔어요.
힘들었는데 끝까지 왔어. 어, 뭐야? 구멍 있네. 유튜브 나올래요?
안녕하세요.
저, 저 질문, 질문 있는데 여기 귀신 있어요, 없어요?
안녕하세요. 네, 있어요.
봐봐.
뭐지?
어떻게 하냐? 니네 내 말 안 믿는데 이 유튜버는 믿잖아. 다시 한번 물어볼게. 진심이야, 이분은. 귀신 있어요, 없어요?
지금 바로 뒤에 있는데? <laughs> 그 구멍 안 보여? 그 구멍 있잖아. 귀신 거기 살아.
유튜버 이름이 뭐예요?
Handsome guy.
Handsome Guy 일일사.
구독해.
진짜 handsome guy?
아, 예. 데이브, 데이브, 데이브.
<laughs> 봐가지고 데이브 검색해서 이제 우리가 나올 수도 있어. 이 지금 장면
와!
나올 거예요.
나온대.
우와! 구독자 몇 명?
백팔십만.
오! 백팔십. 야, 우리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애들 너무 귀여워. <laughs> 감사합니다.
하이파이브.
나이스. 뽕. 바이바이. 유튜브에서 봐요.
네, 감사합니다. 데이브.
끝쪽에 오면 다시 돌아가야 한다는 걸 까먹어요. 진짜 쉽지 않았지만 그냥 운동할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치만 지치긴 했어요. 진짜. 그리고 다시 출발합니다. 운전도 오래 하고 운동도 했으니까 엉덩이랑 다리가 아프기 시작해서 잠깐 쉬었어요.
운전 한 한 시간 하고 쉬고 있어.
제 인생에서 이때까지 본 곳 중에 제일 아름다웠던 곳 중 한 곳이었어요. 여행에서 이런 경치를 볼 거라고 기대하지 않았었어요. 밑으로 내려가니까 작은 공연을 하고 있었어요. 이 음악이 더 좋은 분위기를 만들었어요.
성산 일출봉 왔어. 동굴보다 더 이쁜 데 있다니. 와.
솔직히 더 아름다웠던 장소 제 인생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대박이죠, 여러분. 그리고 저는 바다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한 시간 넘었던 것 같아요. 저 이런 바다를 본 적이 없었거든요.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간지 전혀 몰랐어요. 그치만 해야 할 것들이 아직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성산 일출봉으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만장굴에서 한 시간 동안 걷기만 했는데 성산 와서 더 걷네. 앞으로 나올 영상들 보면 살 빠진 모습 분명히 볼 수 있을 거예요. 살 진짜 확실히 빠질 것 같아. 와. 일단 반까지 왔고 한 십오 분이면 된대.
산에서 휴게소 하나 발견했어요.
모자도 팔아요?
말 파는데 만 원.
이, 이거 얼마예요?
이만 이천 원이요.
계좌이체 해드릴게요.
고맙수다.
고맙수다. 이게 제주 사투리예요?
예, 고맙수다.
고맙수다.
감사합니다가 고맙수다.
아, 고맙습니다.
예, 한국말 진짜 잘하시네.
아, 온지 오래됐어요.
아.
오빠 한라 할 주스 샀잖아.
감사합니다. 어때요? 이뻐요?
예뻐요.
예뻐요?
멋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예뻐.
아, 뭐이라 이거. 엘리베이터 진짜 없어? 아씨. 야. 우와. 야. 진다. 아, 이제 백 미터 남았대. 와, 저, 저, 우와. 힘들게 끝까지 올라왔네. 와, 진짜 힘들었어. 근데 후회 하나도 없어.
정상에서 조금 쉰 후에 하산하기 시작했어요.
아, 내려왔는데 진짜 지쳤어. 와, 근데 너무 이뻤어. 운동도 진짜 많이 됐고. 자, 몇 시간 동안 등산하고 이제 숙소로 왔어요. 근데 숙소 들어가기 전에 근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봐.
엄청 예쁜 경치가 보이는 호텔에서 머물 수 있어서 축복받은 것 같아요. 오늘은 정말 육체적으로 피곤한 하루였어요. 그치만 하루를 마치기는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 날 저희는 성산 마을의 이장님을 만났어요. 마을 주변을 관광시켜 주신다고 하셨어요. 이 마을에 대한 역사들을 가르쳐 주셨어요.
궁금한 거 있어요.
예.
여기 살잖아요.
예, 예.
이런 이쁜데 서울 사람들 오면 와, 여기 진짜 대박이고 이쁘다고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오래 사셨잖아요.
예.
적응됐어요? 아니면 지금 봐도 이뻐요?
아, 지금 봐도 이쁘죠.
안 지겨워요? 절대.
아직이에요.
와, 네.
나름 외국을 많이 돌아다녔어요.
네.
한 십 년 이상 외국 돌아다니기 때문에 외국의 환경하고 우리 지금 제주도, 특히 우리 성산의 환경은 너무 이뻐요.
네네네. 네.
너무 이뻐.
너무 이뻐요. 맞아요.
너무 이뻐.
아무리 봐도 그냥 아, 궁금했어요.
예, 지겹지 않아요. 동네 사람들은 잘 못 느낍니다. 왜냐하면 <laughs> 외국을 갔다 와야 되는데, 아, 외국 하면 동네 사람들은 외국이 다 좋은 줄 아는데 사실은 안 그렇거든요.
네, 아, 아, 아주 좋아요.
제주도가 훨씬 좋아요. 훨씬 이뻐요.
맞아요.
예.
그죠? 진짜 제주 처음이에요. 한국 산지 십사 년 되는데 지금까지 이런 이쁜 view 볼 계획이 얼마나 많았는데 처음이에요. 잠깐만, 잠깐만, 한번 해볼게. 너무 이쁘잖아. 레알해?
바다를 감상한 후 저희는 예쁜 카페에 잠시 들렸어요. 이 카페의 하늘 계단이 정말 유명해요. 인스타그램에서 정말 많이 봤어요. 사실 저도 사진 찍음. <laughs> 한라봉 주스를 마셔봤어요. 보트를 타고 섬 근처로 갈 예정이에요. 섬 보트 투어 정말 숨 막힐 정도로 좋은 경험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날씨도 너무 좋았어요. 얼굴에 닿는 바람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바다에서 보는 성산 일출봉은 얼마나 큰지 깨닫게 해줬어요.
저 동굴이 일본인들 만든 동굴이에요. 핸드폰 놓치지 마.
저는 정말 보트를 탈 줄 몰랐는데 이장님께서 저희를 위해 도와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통가시는 자르는 매력이 없는데 긁어 드셔야지.
보트를 탄 후에 점심을 먹으러 갔어요. 왜인지 모르겠는데 여행 오면 항상 음식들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주 감귤 막걸리도 마셔봤어요.
오, 맛있는데?
하루 종일 걸은 후에 마시는 술 한 잔 너무 좋죠?
광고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천.
점심 식사 후에 마을을 조금 더 걸었어요. 그리고 나서 조금은 어두운 역사에 대해 배웠는데 이장님께서 제주도 사삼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 주셨어요. 이 일에 대해 잘 모르신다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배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수고했습니다.
구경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자, 해질 때 악수 한번 합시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이게 저희의 둘째 날 여행의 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장님께 이곳 저곳 보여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날은 되게 휴식과 힐링 날이었어요. 일찍 일어나서 월정리로 촬영을 하러 갔어요. 이번에는 혼자 가봤어요. 해변에서 혼자 시간을 좀 보내고 싶었거든요. 월정리에 한 번도 가보시지 않으셨다면 꼭 가보세요. 되게 아름답고 물이 정말 깨끗해요. 모든 가게들과 식당들도 엄청 귀여워요.
다른 사람들 늦잠 자고 부지런하게 아침 일곱 시부터 촬영했어. 나 원래 아침 일곱 시에 자거든. 아, 게임하고 편집하고 되게 늦게 자는데 처음으로 제주 오니까 늦잠 자면 안 될 것 같았어. 후회할 것 같았어.
네, 영상을 엔딩하기 전에 조금 멍청한 짓을 했어요. 촬영하다가 <laughs> 물에 빠졌어요.
물에 빠질 때 제 카메라 다 떨어뜨려서 다 젖었어요. 고맙게도 장비들이 부서지지 않았어요.
보셨나요? <laughs> 핸드폰 날아가는데 안 고장났네? 아이폰 지림. 아, 신발 봐.
근데 기분도 나쁘지 않았어요. 제주도에 있어서 여전히 기뻤어요.
이번에 완전 좋은 추억이었어. 나 거의 십 년 가까이 유튜브 하니까 좀 많이 지쳤어. 여행도 거의 안 다녔고 약간 멘탈 리셋 될 것 같아요. 빨리 서울 가서 다시 편집하고 열심히 해야지. 진짜 이쁘죠.
저 혼자 촬영하는데 시간을 조금 더 보냈어요. 예쁜 장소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그 이후에 저희는 일취월장 유사한 마당 축제를 보러 갔어요. 모든 공연을 보고 시간을 보낸 후에 이번 행사에 엔딩 세리머니가 있었어요. 저 수료증 수여식에 참여해서 수료증을 받았어요.
처음에 어떻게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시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연락 오셨죠? 이메일.
아, 이메일 받아가지고, 아, 음.
일단 제가 한국 온 지 이제 십오 년 됐어요.
십오 년, 이야.
십오 년 되는데 제주 처음이에요.
아, 처음이세요.
처음이에요. 살면서 처음이에요.
아, 아.
제가 주로 서울에 살았어요.
네.
그래서 도시만 봤는데 한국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을 줄 몰랐어요.
음.
다 보는 게 너무 음, 감동적이었어요. 너무 아름다워서.
네. 사실 이제 서울이니까 이제 높은 건물들 있는 빌딩 있는 그런 곳에서 있다가 자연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라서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우리 데이브가 제주도 또 올 수 있게 십오 년 동안 한국에 사는 동안 딱 한 번 제주도가 이번에 처음이었다고 하는데 다음에도 또 오라고 좀 우리 데이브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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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여식에서 수료증을 받다니 정말 영광이었어요. 화산섬과 용암 동굴 프로젝트의 기억들은 정말 스페셜했어요. 특별해요. 이번 여행을 정말 좋은 추억이었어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제가 가봤던 곳들을 방문해보셨으면 해요. 정말 값진 경험들이었습니다. 진짜 추천! 어쨌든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오늘도 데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